미흡한 안전조치로 산재 사고가 나면 경영책임자 등을 1년 이상의 징역형에 처하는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을 앞두고 산업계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기업마다 산업 현장 안전에 최우선을 두고 산재를 예방하는 다양한 조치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이광엽 기자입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회가 최근 산업재해 청문회를 처음으로 개최한 자리. 포스코와 LG디스플레이, 현대중공업, 현대건설, 쿠팡 등 9개 기업 대표들은 잦은 산재 사고에 연신 고개를 숙였습니다.
심려를 끼친 데 대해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하고 또 이 자리에서 유족분들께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저희 사업장에서 작업하다가 저희 근로자들이 지금 큰 부상을 입었기 때문에 구체적인 자초지종을 떠나서 저희가 이 엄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고요.
I have a daughter about the same age, and I can't imagine how they felt waking up and finding their beloved son the way that they did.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국가 가운데 산재 사망률 1위의 불명예를 이젠 벗어야 한다는 사회적 공감대가 확산하면서 안전 최우선 경영이 화두가 됐습니다. 특히 대형 산재가 일어나면 경영 책임자 등을 징역 1년 이상으로 처벌할 수 있는 중대재해법이 내년 초 시행될 예정이어서 기업들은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포스코는 안전책임 담당자를 사장급으로 높이고 3년간 1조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현대차는 사고가 발생하면 이사회에 보고하도록 환경, 사회 지배구조, ESG 관련 정책을 강화했습니다. LG화학은 절대준수 안전수칙을 마련했고 현대중공업은 표준화된 작업 환경을 강화하는 등 기업마다 안전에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입니다.
더구나 내년에 중대재해처벌법이 본격 시행될 경우에는 대표이사분들이 이제 그 청문회뿐만이 아니고 이제 실질적으로 그 징역형을 실형을 이제 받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기업들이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기업들은 대표이사의 처벌 강도가 과도해 경영 압박이 우려된다면서 법 시행 전에 이를 완화할 필요는 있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YTN 이광엽입니다.